이재명 대통령은 최근 사법부와 법관을 상대로 행해지고 있는 일부 변호사들의 노골적인 인신공격과 검사들의 재판 방해 행위에 강한 우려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법과 원칙에 따라 신속하고 엄정한 감찰과 수사를 진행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검사들의 집단 행동을 실제로 목격을 하고 오신 분입니다.
아.
이분은 또 관련해 가지고 또 고발장을 내러 빨리 가셔야 됩니다.
예.
이화영 부지사의 변호를 하셨던 분입니다. 류재율 변호사, 박수로 맞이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고맙습니다. 비염이 더럽습니까? 검찰들의 이런 조작 기소가 더럽습니까?
예, 확실히 해주시죠.
아, 얘기 한번 해봐요, 편하게.
예.
저는 현재 재판을 하고 <laughs> 있어서
아, 네.
어.
김용남 의원 전 의원님이랑 상황이 다른데
예.
네.
그래도 검찰이 아주 조금 더 더럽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조금?
둘 다 더럽단 얘기네, 결국에.
<laughs> 이게 비교 대상이 되나?
아, 내가 그리는 그림이 아닌데.
<laughs> 약간 <laughs>
뭐 이렇게 점잖은 분이 나왔어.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이재명 대통령도 관심을 많이 가졌던 문제인데요.
네.
25일, 오늘이 27일이죠.
예.
그저께군요. 25일 수원지법에서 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국민 참여 재판을 위한 공판 준비 절차가 있었어요.
예.
아, 이 국민 참여 재판이 어떤 혐의에 대한 재판인지부터 일단 좀 짚어줄 수 있을까요?
네, 일단 그 이화영 전 부지사가 국회에 나와가지고요, 연어술 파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폭로했죠.
예, 근데 그 폭로에 대해서 검찰이 이게 위증이다라고 해가지고 또 기소를 한 겁니다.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그 지금 이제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예.
네.
요 재판은 국민 참여 재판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었거든요.
네.
음.
그런데 갑자기 지난 25일에 검사 측에서 수사검사 3명, 공판검사 1명 이렇게 4명이 와가지고 재판부 기피 신청을 하고요. 그리고 퇴정을 해버렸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여기 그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도 있고 뭐 직권남용 뭐 이런 혐의도 있고, 가장
몇 가지가 있죠.
예.
이제 검사들이 관심을 많이 갖는 게 이 위증 혐의예요.
네.
위증이라는 것은 연어 술 파티 관련해서 폭로를 했는데 그게 거짓말이라는 거야.
음.
그거를 기소를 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검찰이 이 위증 혐의에 대해서만 무려 증인을 64명을 신청을 했어요.
어이구.
그런데 이제 판사가 그 중에 한
재판부에서? 예.
6명.
명인가?
그러니까 총 6명이고요.
네.
네.
그 검사 측에서 제출한 60 그 몇 명에 대해서 증인으로 다 기각을 하고 6명만 채택을 한 겁니다.
기각을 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검사들이 화가 많이 났나 봐.
아. 예.
그러더니 이제 집단으로 퇴정을 해버리는 그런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짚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어제 11시에 재판이 시작됐습니다. 재판이 시작되고 공판 준비 절차이지만 규모가 상당한 쟁점들이 있고 증인들이 방대하고 하다 보니까 네, 그저께 그래서 증인을 누구를 할지 쟁점마다 그래서 재판장과 변호인 측과 검찰 측에서 오전에 좀 공방이 있었습니다.
그제. 네.
예.
그리고 재판부에서 10분 정도 휴정을 하고 그 후에 최종 정리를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10분 휴정이 됐고, 그 후에 이제 검찰에서 착석을 하고 재판장님이 이제 정리를 했죠.
네.
음.
증인에 대해서. 그래서 위증에 관해서는 다른 한 분이랑 검찰 측 증인으로 한 명, 그리고 변호인 측 증인으로 2명 이렇게 정리를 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는 애초에 교도관들 4명에 대해서 휴정 전에 4명에 대해서 채택해 달라라고 요청을 했고, 예, 휴정 끝나고 와서 재판부에서 4명은 좀 기각하고 변호인 측에서도 증인 신청한 분 중에 교도관이 있으니까 겹치니까 그렇게
예.
아.
하지 말자 이렇게 정리를 하니까 갑자기 검사 한 명이 우리는 그러면 교도관 42명을 신청하겠다.
네. 그러니까 완전 장난질을
<laughs>
뭐냐.
하는 거야. 지금 뭐 장난치냐, 너네?
예. 아니 4명을 신청해서 재판부에서 조정을 해서 그러면 4명 하지 말자라고 하니까 그럼 42명을 신청하겠다 이렇게 한 거죠.
예.
그 골탕 먹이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렇죠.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재판부에서 4명은 안 된다 그렇게 했더니 갑자기 준비해온 성명을 낭독을 합니다.
그 뭐예요, 내용이?
내용은 뭐 재판부에 대해서 왜 본인들의 불만 사항이죠. 소송 지휘에 관한. 그래서 미리 준비해온.
미리 준비를 해왔어요.
네, 미리 준비해왔습니다.
와, 나
그래서 한
이거는 자료로 준비가 돼 있으니까
돌겠네.
네.
자료 2번.
자, 미리 준비를 해왔다는 거야.
이게 이제 검사
아.
이놈들은 애초에
<laughs> 예.
예.
판을 깰 준비를 하고 온 거야.
아, 그러네요.
이게 A4 한 장을 인쇄해서 온 거예요. 와서 읽었는데 내용을 최영전 씨가 좀 읽어주시죠.
와, 자, 네.
네. 자, 이의 신청한다. 국민참여재판은 사법의 신뢰를 높이기 위해 도입됐다. 그런데 5일 내에 국민참여재판 마치려고 검찰 측 증인을 대부분 제한했다. 배심원들은 소수의 증인 신문을 보고 판단해 도입 취지를 정면으로 배치된다.
그리고 이어서 자료 3번 보여주시죠.
예. 한정된 신문만 해서 사실상 입증 책임을 포기하라는 거다. 불공정한 재판 소송 지위를 따를 수 없다. 재판부에 대해 깊이 신청한다. 퇴정한다.
예.
퇴정한다는 정의 미리 해갖고 온 거예요?
네, 퇴정한다.
그게
아니 이게 지금 검사가 낭독한 거를 기자들이 받아 적은 걸 제가
아.
네.
그래픽을 만들려고 한 거거든요.
아, 네.
네, 현장에 있었으니까
아니 미리
네.
제일 잘 알겠죠.
준비를
네.
그 기피 신청은 서면으로 하진 않고 낭독한 후에 우리는 소송 지휘에 따를 수 없다. 기피 신청한다. 한마디 하고 우리는 퇴정하겠다.
예.
그래서 4명이 동시에 일어나서 나갔습니다.
네.
네, 그게 25일 날 있었던
와.
아,
일입니다.
근데 이제
그러니까
네.
저거 내용을 보시면 저도 이렇게 보다가 뻔한 얘기 같지만 뭐라고 돼 있습니까? 불공정한 재판이라는 말을 써요.
네.
아,
판사한테.
네.
예.
야, 너 불공정한 재판, 너 이화영이랑 같은 편이네. 우리 나갈 거야. 이러고 나간 거예요, 지금.
사법부에 대한 이건 모욕입니다.
그렇죠. 이거는 얼마 전에 그 김용현 측 변호인 애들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이에요.
맞아요.
그렇습니다.
나가버렸잖아요, 그냥.
네.
만약에 피고인이 저렇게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뭐 바로 감치죠.
바로 감치제, 구속되죠. 바로 구속이죠, 저러면.
예.
근데 저렇게 왔다는 거고 중요한 것은 다 써왔다는 거.
와.
오전에는 했어요, 신문을. 오전엔 재판에 임했어요.
아.
쉬었다가 들어오더니 누군가의 지시를 받았는지 뭐 했는지 이걸 들어와서 42명의 교도관, 42명의 교도관은 이 사람들 다 이 사건 관련도 없어요.
아.
5월 17일로 날짜 딱 박았어요. 2023년 5월 17일에 제가 여기서 공개했죠.
네.
소주 가리한 날.
그렇습니다.
예,
생수병에 소주 4병 채워서 간 날 5월 17일로 특정됐잖아요.
네.
예.
그렇죠.
처음에는 왜 날짜를 특정 못하냐고 난리를 친 거예요.
난리 쳐서 그렇지.
그렇죠. 근데 날짜를 딱 특정해서 하니까 이제는 또 왜 날짜를 특정하냐고, 왜 이제 와서 날짜를 특정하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습니다.
그러더니 교도관 42, 사실은 5월 17일에 나온 교도관만 신문하면 되잖아요.
네.
국민참여재판이란 게 5일 동안 하는 건데 그럼 검찰 측의 저 논리로 하면은 재판 2년 해야 됩니다. 그럼 국민참여재판 생업을 포기하고 합니까?
그렇지.
딱 핵심 엑기스만 가서 하면 되고 아마 그것도 있죠.
예.
그 수원지검에 가는 거 1313호 검사실에 현장.
그렇죠. 현장 검증도 하기로 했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교도관 42명은 본인들이 수사를 했어야죠.
예.
그렇죠.
예. 교도관들에 대한 수사가 없었어요. 수사를 했어야 하는 걸 본인들이 증인으로 다 부르겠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심지어 당일은 검찰 측도 모르고 변호인 측도 몰랐는데 법무부 감찰 자료들이 법원에 도착했어요.
오.
그래서 재판장님이 이렇게 딱 두고 있었어요.
오. 오, 좋다.
예, 그래서 오전부터 재판장님이 그 말을 계속했어요.
어.
이거 아마 보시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되실 겁니다.
어. 네. 어, 좋아.
그래서 변호인들도 검찰들도 그 자료 내용이 어떻구나 어느 정도 예상했고, 그래서 더더욱 재판장의 소송지에 따랐죠.
네. 네.
보면은 알 거라고 하니까 검찰 그 재판장님이 증인은 누구 누구로 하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니까 그래서 저희는 따랐죠.
네. 네.
그런데 오히려 검찰에서는 그 자료를 보고 머리를 쓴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그렇지.
예.
야, 이거 자료 있구나. 이게 넘어왔구나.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연어 술 파티한 거 세상에 다 드러나겠구나.
아. 아. 네네.
우리 완전 끝장났구나. 엎어라.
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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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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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거잖아. 맞아, 아니야? 이거잖아.
그러니까 국민참여재판을 없겠다는 거네.
아니, 얘기해봐요. 그렇지. 얘기 한번
대놓고.
아, 딱 그러네, 딱.
해봐요, 검사님. 이거잖아. 제가 뭐 틀린 말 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다른 재판이 아니고 국민참여재판이잖아요.
네.
예.
국민참여재판은 그 뭐 우리가 미국 영화에서 많이 보는 배심원단을 구성해서 하는 거잖아요.
아, 깔끔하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재판을 여러 번 할 수가 없어요. 오랫동안 할 수가 없어, 기본적으로.
그렇죠.
왜냐하면 그분들이 계속 법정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재판이
생업이 있으니까. 그렇죠.
예.
진행되는 동안은 계속 있어야 되거든.
네.
그래서 되도록 집중적으로 해서 짧게 해서 끝내는 거예요.
그렇죠.
미국 재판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렇죠.
배심 재판 기일을 그렇게 여러 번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매일 거기 와야 돼.
그렇죠.
그리고 외부와의 연락도 취하면 안 돼,
예.
아유, 불편하군요.
원칙적으로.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몇십 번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재판을. 그러니까 그건 재판장의 적절한 소송 지휘지.
그렇지.
예.
아.
아.
와, 뭐 이렇게 훌륭한 검사님이 다 계시네.
아니 그거는 법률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갑자기.
그거를
예, 예.
아, 합리적이시네.
뭐 증인을 수십 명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교도관 42명 이게 목적이 아니고 여기 피고인 측 이화영 측에서 박상용 검사를 증인으로 신청을 했는데 판사 받아들였습니다.
잘했네.
박상용 검사가 증인이 됐어요. 그리고 한 명 더 있는 게 퇴직한 교도관이 있습니다.
핵심이니까.
이미 이분은 퇴직을 해서 검사의 통제 아무 관련이 없어.
예.
이분이 박상용이랑 거의 멱살 잡고 싸울 뻔한 분. 야, 너 왜 이런 식으로 수사해 이러면서 이분이 퇴직까지 해버린 거예요.
아. 네네네.
이분은 지금 법정에 나오겠다고 하니까 난리가 난 거죠. 41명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나오면 일반 상식을 가진 우리 국민이 보면은 야, 검찰이 조작했네.
그렇지.
그렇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심각하구나. 그렇지.
그리고 얼마 전에 누구 그 18명의 항명 검사장 중 한 명 누굽니까?
예.
박재혁 수원지검장 아니에요?
예.
네.
6일 전에 퇴임식했죠. 6일 전에.
네.
써왔다 그랬잖아요. 이거 지검장한테 보고 안 했을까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수원지검장이 항소 포기에 지금 항명하고 사표 내고 나갔어요.
아.
여기 지금 수원지검입니다. 이 사건을 조작 강압 수사한 것도 수원지검.
아.
지금 또 다른 이화영 사건을 만들어서 뭐 위증 재판을 만들어서 거기서 지금 공소를 담당하고 있는 검사들도 수원지검 검사들. 그래갖고 제가 그렇다면 그날 법정에 왔던 4명의 검사들은 누굴까? 제가 오늘 오전 중에 오늘 오전에 집에서 계속 이것만 찾아봤습니다.
오, 나왔어요?
일단은 4명의 검사.
실명으로 가야 돼.
자료 1번 보시면 이날 그저께 재판에 나왔던 검사는 이제 공판부 검사 한 명, 장정윤 검사가 있고 수원지검 형사 6부의 신현만, 박병인, 전효곤 이 세 명의 검사가 나온 거예요.
장정윤 씨의 네네. 지금 그러면 이번에 집단 반발한 얘네들은 최소한 연어 술 파티가 있었다는 사실을 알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갖고 위증했다고 기소를 해놓은 상태잖아.
그렇죠.
처벌해야 된다고 사실을 얘기했는데, 근데 그거를 갖다가 겉으로는 이게 불공정하다고 집단으로 반발하고 나가고 있는 거잖아.
네.
이게 얼마나 나쁜 행동입니까? 이거 진짜. 대한민국 법치가 그냥 다 무너지는 현장입니다.
네.
이거를 그렇게 그 조용조용한 톤으로 말씀하시니까 <laughs> 나는 검사들이 무슨 선행을 한 줄 알았어요.
또 갑자기 왜?
그러니까 장기하고 바둑을 두고 있었는데 질 것 같으니까 판
판 없는 거지.
아,
엎어버리고 나간
세상에 다
그러네요,
거죠.
드러날까
진짜.
예.
봐.
아니 류재율 변호사가 그 최재영 목사 디올백 변호인이었잖아요. 그때 수사심의 소집시켜갖고 그것도 뭐 결과가 있어, 뭐 뒤집지 않았나요?
네.
8대 7로 제가 만들어서 기소 의견으로
네.
예.
결론 나게 했죠. 예, 예.
그때 그러니까 조용조용하게 뒤집는 스타일인데 지금
그렇게요.
조용조용하진 않습니다.
아.
조용조용하진 않는데 예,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예,
네. 아, 그렇습니까?
아.
네.
처음 나온 거예요 오늘?
오늘 얼굴이 나오는 <laughs> 방송은 처음입니다.
전에 아, <laughs>
아.
지난번에는 목소리만 나왔고, 예.
예, 긴장했네.
네네네.
근데 중요한 것은 그렇다면 이제 그 자료 6번 한번 보여주세요.
네.
검사들이 이제 작년 4월에 자기들끼리 자체 조사할 때 어떻게 했냐면 교도관한테 전화해가지고 이게 저 교도관님이 그냥 녹음을 해놓으신 거예요.
네.
이 교도관들도 짜증나니까 녹음을 해놨을 거 아니에요.
아. 아, 네네네.
네.
검사가 물어보는 방식을 보세요. 아우 전혀 안 되고 교도관님이 그거 다 컷하시잖아요. 이렇게 물어보면.
네.
아니, 너가 정확하게.
예.
제가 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아, 그렇습니다.
아, 요건 이제 답정너 방식이거든.
자, 외부 음식이 전혀 반입될 수 없고 교도관님이 다 커트하시잖아요. 자, 그랬더니 교도관이 외부 음식은 좀 반입된 적 있어요. 몇 번 있었는데 제가 검사실에 금지를 요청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아, 이제 수원지검 검사 봐봐. 이거는 답정너.
그러니까.
저기요, 그 교도관님 잘 들어보세요. 외부 음식이 전혀 반입될 수 없잖아. <laughs> 그 교도관님이 그 다 커트하시죠.
<laughs> 아, 맞아.
답을 알려줘. 예, 그러니까 교도관이 아닌데요?
답정너 스타일. 예.
근데 사실은 저건 뭐냐면 야 그거 커트 안 하면 너도 징계인데?
아,
이거잖아요.
아.
그렇지.
너도 징계야 같이 죽을까? 뭐 이렇게 하는 같이 살까 같이 죽을까?
아, 그렇지.
예.
아,
저런 식으로 조사를 한 게 다행히 녹음 파일이 다 남아 있었던 것이고 제가 이제 공개한 그 10장짜리는 요약본인데 그러면 원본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이고 다행이다. 그렇죠.
조사 이 결과 이거를 <laughs> 판사가 보시고 아 끝났네 이렇게 보고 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갖고 있어.
예.
아이고.
그러니까 많은 증인 필요 없어. 여기 조사 다 돼 있어. 왜냐면 이건 물증이잖아요.
물증이죠.
진술이 아니고 물적 증거가 있는 거예요. 녹음 파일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제 그 행동은 제가 볼 때는 박재혁 수원지검장, 그러니까 검사장은 항명하고 나가고 밑에 있는 검사들
아니 근데 그 제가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박재혁이 그 사표 수리가 아마 안 됐을 겁니다.
됐습니다.
아, 됐습니까?
예, 퇴임식까지 다 했어요. 예, 했고 그러니까 지검장은 알았을 가능성이 높고 근데 만약에 지검장한테 보고도 안 하고 평검사들이 아니면 부장검사서에서 저렇게 할 수 있습니까?
아, 했습니까? 아, 네.
아니 근데 이미 며칠 전에 퇴임을 해갖고 저거를 글쎄 그 전부터 준비를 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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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검사장이 없는 상태에서 공판에 들어간 저 검사들이 부부장 정도인데 가장 선임이 그럼 순간적으로 내가 현장에서 판단해가지고 저 기피 신청하겠습니다.
아니 현장에서 한 것 같진 않죠.
예. 그럼 사전에 보고를 하는데 저 정도 되면 대검에 보고하지 않나요?
미리 준비는 해왔다는 거잖아.
지금 아무런 보고가 안 돼 있다 그러던데.
안 했을 것 같은데. 저거는 왜냐하면 일단 검사장이 없는 데다가
예.
네.
사전에 보고하면 보고 받는 사람도 부담이기 때문에 그러게 대검에까지 보고 안 했을 것 같은데 저거는.
근데 이렇게 큰 일을 하면서도 보고를 하지 않는 것도 희한하긴 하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큰 일, 이 어마어마하게 큰 일이잖아요. 이 일은.
검사가 재판부 기피 신청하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피고인이 하는 경우는 가끔 있지.
피고인이야죠.
네.
그러니까 기피 신청 플러스 퇴정까지 가버리니까 이 절차를 밟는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이거 완전히 홧김에 그냥 확 나가버리는 듯한 모습을 취하는 거기 때문에 야, 이렇게 큰 일을 자기들끼리 한다는 건 대단하네.
그것도 드물지만.
보고 없이.
대검의 보고는 글쎄 뭐 확인해봐야 되겠지만 안 됐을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은데요.
아니, 안 됐대요. 안 됐고 사실은 기피 신청 만약에 할 수 있다 치더라도 그 왜 나갑니까?
아, 안 된 건 확인됐어요?
예.
대검의 사전 보고는 안 됐을 것 같아.
예. 안 돼 있고 지금 법무부도 전혀 상황 파악이 안 된다고 하고.
예.
그러니까 지금 퇴정은 뭐 할 수 기피 신청하겠습니다 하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할 건지 무슨 기각할 수 있잖아요. 거기서 판사가.
그렇죠. 저희가 변호인 의견서를 통해서 간이 기각을 해달라, 간이 기각 결정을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건 뭐냐면 그 재판부에서 바로 그냥 이유 없어 이렇게 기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집행정지의 효력이 없기 때문에 재판은 진행이 돼버립니다.
음.
예.
아.
그런데 만약 간이 기각 결정이 아니라 그냥 판단을 하게 돼버리면 검사들이 즉시 항고를 하고 재항고를 하고 이렇게 되면 3, 4개월이나 걸려요. 최종 확정되는.
네.
아, 예.
그래서 저희는 간이기각 결정을 해주십사 하고 의견서를 넣고 또 그 해당 검사들을 고발도 하고 오늘 예,
아. 아. 아, 그래요?
음.
그러고 있습니다.
아, 오늘 고발하는 거죠.
아, 너무 잘하셨네.
오늘.
네.
그러면 이게 그 12월 15일 예정대로 재판은 진행이 될까요?
네. 만약에 간이기각 결정을 한다면 뭐 오늘 내일이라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네.
재판부에서. 그렇게 되면 국민참여재판이 진행되겠죠. 그래서 검사들이 안 오면 어떻게 되느냐.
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형사소송법에 2회 출석 통보를 하고 그래도 안 오면 두 번째부터는 검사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와.
아.
12월 16일부터 재판은 할 수 있게
아.
예.
됩니다.
아.
검사 없이.
야, 그러면은 이게 지금 세상에 다 드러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때 검사들은 또 그거를 절차적 문제를 또 삼을 거야.
아, 그럴 수 있네.
검사 없이 뭐 재판이 진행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언론이 또 도와주고 그럴 겁니다.
에.
우리가 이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그런 거를 박살낼 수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하, 너무 심각하다 근데 진짜.
아, 그 대단히 심각합니다. 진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더 심각해.
아니 근데 아까 그 부분이 살짝 넘어갔는데 이화영이 국회에서 위증을 했으면 이화영이 말이 진짜 거짓말인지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수사를 하려면 지금에 와서 42명 교도관 얘기를 할 게 아니라 42명 자기들이 수사를 했어야죠.
예.
네.
위증이라고 했으니까 기소했으니까.
하고 이화영 거짓말한 거 맞죠? 진술을 받아서 이 사람들 증인으로 신청한 게 맞는데 교도관들 조사를 아예 안 했어요.
그렇지.
하나도 안 해요.
그게 문제야.
하나도 안 하고 이제 와서 증인으로 불러서 하겠다고 하면 어느 판사 그걸 받습니까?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게 지금 무조건 위증이라고 해갖고 기소를 했는데 수사도 안 하고 기소를 해버린 거야.
그렇죠.
왜냐? 얘네들도 알고 있을
예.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렇지만 지금 한동훈 전 대표도 뭐 난리잖아요.
거거든.
또 갑자기 이제 항소포기 말도 안 해. 이걸로 갈아탔더라고 보니까.
아, 또 갈아탔어요 오늘.
예, 오늘부로 갈아탔는데 대장동과 대북송금 조작 강압 의혹 사건 이거는 한동훈 때 다 벌어진 일이잖아요. 이 정도 사건 장관이 모르게 못하죠. 당연히. 수시로 보고받고 자기가 국회에 나와서 체포동의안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구속영장 할 때 체포동의안 설명 본인이 직접 했잖아요.
네.
장관이 안 나와도 되거든요. 제가 그거 다시 찾아보니까 한 30분 했더라고.
아.
엄청나게 자세히 알고 있어요. 수사 기록을 다 본 듯해요.
우리 변호사님은 어디로 가서 어떤 것을 하시는 거죠?
수원지법 앞에서 변호인들이 모여서 기자회견을 하기로 했습니다. 4시 30분에. 그래서 그
네.
아, 잠깐만, 이게 경찰의 접수증인데 보여줘도 되죠?
자리에 가겠습니다. 네.
네.
무슨 접수?
이게 이미 고발을 했네요.
고발한 거?
그러면
사실은 제가 오는 길에 국가수사본부에 고발장을 접수하고 받은
이렇게 보여줘요.
검사들.
접수증입니다. 예,
검사들.
어떤
검사 4명에 대해서 예,
네.
죄명은 뭐로 고발이 된 거예요?
법정 모욕죄 그리고 직무유기죄.
그렇지.
예, 검사는 공소에 대해서 공소를 유지할 직무상 의무가 있는데 그 의무를 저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직무유기죄로 변호인단에서 고발을 했습니다.
네. 아유, 대단히 멋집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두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심각한 문제를 언론에서는 그냥 검사들이 뭔가 부당함을 당해가지고 나간 거 거기까지만 딱 보도해.
예.
그리고 국힘 의원들이 반발하고 있는 거.
반발한 것까지.
맞아, 맞아.
아, 이런 거 아주 그렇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안 됩니다, 진짜.
예. 네.